포화! 자, 지금부터 토너먼트가 시작되었습니다. 빠르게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갓부화한 리그서부터 목표인 지배자 리그까지 멈추지 않고 달려봅니다. 자, 추억을 한번 되새겨볼 겸 갓부화 리그는 가장 쉬운 맵이기 때문에 최약체에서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우리에게 가장 익숙한, 누구에게나 처음으로 주어지는 트리케라톱스서부터, 자, 그 다음에 벨로키랍토르, 우리 초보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눈다고사우루스, 요 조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불리한 상성이기 때문에 충전 한번 해주고, 야, 진짜 오랜만이다. 자, 무조건 충전해주겠습니다. 트리케라톱스는 사실상 어, 공격력 삼십삼 가지고는 택도 없어요. 그리고 상대가 다 육십이기 때문에 포인트만 쌓아주십시다. 어, 뭐야, 공격 안 들어오네? 그 다음 여기서 바꿔줍니다. 한 삼공하고 이충전하자, 여유롭게. 어, 뭐야, 방어를 안 해야겠네. 자, 여기서부터는 벨로키랍토르가 다 잡아먹습니다. 와, 체력 구십이에 공격력 삼십오야. 너무, 너무 강한 애를 데려왔네. 사실 희귀만 데려와도 되는 거였는데. 자, 오공하고, 아니다, 사공만 해야 되겠다. 어?
Nope.
야, 오방어를 하네. 이게 자기가 불리한 걸 아니까 방어를 엄청 꽂네요. 근데 그래봤자 벨로키랍토르의 팔백 체력을 꺾을 순 없을 텐데. 사공 들어왔습니다. 와, 간지럽다, 간지러. 자, 십 날려주고 사 충전에 방어. 와, 모놀로포. 모놀로포가 희귀 중에서는 가장 좋다고 평가받는 공룡입니다. 거의 약간 준 매우 희귀급 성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마지막은 그래도 눈다오스쿠스한테, 아, 눈다오사우루스한테 기회를 줍시다. 칠공 필살기. 자, 이렇게 첫 번째 승리를 거둬냅니다. 어, 사냥감 리그 바로 승격. 오, 한 번 더 이기면 바로 생존자로 또 승급하겠는데? 이런다. 사공.
이번에도 이십 점 주네. 자, 이렇게 해서 생존자 리그로 승격을 했습니다. 아칸토스테가의 마무리. 얘가 되게 어, 푸르스름하게 디자인 잘 되고 괜찮은데, 괜찮게 생겼는데, 아, 스펙이 너무 아쉬워. 어, 이번에 이십일 점 줬어. 한 번 더 이기면은 승급하려나? 어, 승급하겠네요. 자, 헌터리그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상대가 보통 육식이 많이 나오니까 초식으로 초반에 포인트 셔틀을 해주고 티라노사우루스 가보겠습니다. 티라노가 우리들한테는 초보 탈출을 도와주는 아주 중요한 공룡이죠. 자, 포인트 셔틀 해주자. 아, 공격 안 들어오네. 이십 바로 들어올 줄 알았는데 공격을 안 들어오네. 그러니까 상대가 보통 어? 쟤는 일, 일 포인트로 충분히 죽일 수 있겠다 할 때만 이십이 들어오는 것 같아. 근데 이번에는 육식, 양서, 초식 이렇게 분배를 잘 해서 나왔네요. 아, 공격 안 들어오네. 공격할 때까지 나도 공격 안 한다. 빨리빨리 끝내자. 뜸들이지 말고. 아, 저 프로필 사진이 저 따봉을 하고 있어갖고 기분 나쁘네, 괜히. 그렇지. 자, 케찰코아트루스. 사공에 사충전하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어차피 다음은 어, 카운터를 당하는 프리오노코스이기 때문에 어, 프리오노코스 참 좋은 애야. 프리오트로돈이라는 어, 일반 전설 중에서 가장 높은 스펙을 가지고 있는 혼종의 재료가 되기 때문에 어, 아프지도 않아. 삼분의 일 깎였죠? 겨우. 자, 이번에도 사충전하고 사공격 날려. 아마르가사루스. 얘는 아직 혼종 재료가 없기 때문에 딱히 수요도가 높진 않아요.
자, 마무리는 우리의 주인공 티라노사우루스로 필살기. 와, 오랜만에 보는 티라노의 필살기. 이십이 점 줬어 이번에. 아까보다 일 점 더 줬네. 자, 헌터리그로 승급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조금 난이도가 올라가요. 애들이 슬슬 전설 애들 많이 데리고 오기 시작해. 어, 성공 다 들어왔어. 사실 여기서 사공 해도 되긴 하는데 조금 더 잔혹하게 죽여버려야 돼. 다시는 저런 조합으로 들고 오지 마라 하는 메시지로. 인도민스에서 삼십. 아, 이십 점밖에 안 주네? 이래가지고 언제 지배자를 가지? 오케이, 마지막은 양서 에이스인 오스타포사우루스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와, 헌터부터는 조금 조금씩밖에 안 올라. 포식자 리그를 가려면은 백사십사 점이라고? 어, 한 판 정도 더 이기면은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야, 사르코스쿠스도 버프 받으면은 공격력 팔백까지 올라가네. 와, 턱으로 내려찍기 좋았어. 나이스. 이러면은 포식자 승급 좋았어. 자, 일, 포식자 일 등 한번 볼까? 몇 점이었지? 어, 되게 높네. 점수가 이백팔십육 점인데 이백팔십육 점 이상을 찍어야지 지배자를 갈 텐데. 와, 몇 판 해야 돼 이러면? 한 일곱 판 정도 해야 할 것 같은데? 야, 육십 다 넣어. 켄트로의 마무리. 와, 좋았어. 아, 사공 안 들어와? 오케이. 스테고케라톱스로 마무리 짓자. 오공 들이받기 좋았어. 백구십육 점. 이렇게 되면은 금방 가겠는데? 한 다섯 판, 네 판?
아, 캐시 오십은 줘야지, 씨. 어, 마스토도사우루스. 요 조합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오, 상대 세졌다! 드디어. 이번에 좀 할만하겠는데. 그렇지, 이래야 좀 재밌지. 상대가 너무 약하기만 해서 이거 거의 양, 양학극이야. 어, 메트리알롱? 어, 십 바로 돌아와주네? 이렇게 되면은 삼십을 제가 필수적으로 넣어야겠죠? 하지만 나는 바꾸고 싶은데? 어, 삼십 다 하, 하는 거랑 얘를 바꿔서 이거 하는 거랑 똑같아. 마스토도사우루스 이십으로? 아, 씨! 뭐야! 아, 이거를 못 죽여. <laughs> 아, 그냥 삼십 할걸, 그냥 바리오닉스, 아, 바리오닉스로. 교체하겠죠? 오케이. 어, 오 초 남았다. 아, 이걸, 이 시간 초과되면 개꿀잼인데. 아, 이거 못 죽이잖아, 이러면. 그냥 얘로 삼십 해야겠다. 하나, 둘. 와, 얘 삼십에도 못 죽이는 거야? 시, 설마? 와, 피 이십구 남는 건 에바지, 씨. 하지만 그래도 애들 다 딸피야. 어, 이공하고 이충전 하자. 메트리알롱도 피가 딸피니까. 어, 오 포인트 중에 사공이나 투자를 해주네. 하지만 방심해서는 안 돼. 상대가, 마지막 상대가 메트리아 카운터이기 때문에 너무 강하거든요. 아직 공격이 몇인지 모르겠는데? 아, 오백구십일이네? 어, 일 초 남기고 그래도 포인트 했다. 다행이다, 그래도.
오공 다 들어오겠죠 이러면? 제발. 와, 뭐야. 오공 해도 되는 거였는데 구-, 이걸 굳이 사공을 하네? 오케이. 바리오닉스로 마무리. 어, 이번 경기 좀 짜릿했다. 나름 대등하게 싸우면은 점수 좀 많이 주나봐요. 스펙오버로 마무리 지을 수 있겠는데, 오케이. 자, 과연 이렇게 경기를 하면 몇 점을 줄지 한번 봅시다. <gasps> 삼십이 점 좋았어. 이번에도 많이 주네. 자, 이백육십 점. 자, 이렇게 되면은 아까 일 등이 몇 점이었죠? 이백팔십육 점. 그리고 나는 지금 이백육십 점이지. 오, 한 판이면은 지배자리가 갈 수도 있겠는데. 자, 승급전이니만큼 아주 중요한 녀석들을 넣어보겠습니다. 자, 디플로카우루스 넣어주고, 아, 브라키오사우루스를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막타로, 어, 트로돈? 아니지. 투푹수하러 갑시다. 이제 좀 있으면은 익룡 최강자가 바뀔 건데, 이, 물론 이미 오르니토케이루스가 투푹수아라보다 상위 호환이라서 토너먼트 일 위이긴 해요. 와, 오르니토케이루스 나왔네? 말하자마자. 근데 이제는 아마 프테라노돈 이 세대로 바뀌지 않을까 싶은데, 와우, 프테로다우스로 공격력이 천사백까지 올라왔어. 오케이, 이공 돌아주고. 와, 디플로카우스한테 너무 잔인하게 공격을 하는데, 이제, 와, 브라키오사우루스 오랜만이다. 와우, 보기만 해도 웅장한데. 자, 십. 얘는 공격 모션이 다 달라서 보는 맛도 좀 있어요. 와, 오르니토케이루스. 흉, 어, 토너먼트 기준 흉포성 일 위와 이 위의 대결인가? 아, 초식 일 위와 익룡 일 위의 대결이네. 이거 뭐 브라키오사우루스 천천히 죽여도 될 것 같긴 한데, 투푹수아라를 먼저 써줍시다. 아까우니까. 어, 뭐야. 방어를 아예 안 했네? 다행이다. 방어했으면 못 죽이었는데. 세그노사우루스, 세그노스쿠스의 재료가 되는 아주 중요한 전설이죠.
어허, 공격 안 들어온다고? 이렇게 되면은 브라키오로 마무리 지-, 지어야겠다. 사공. 꼬리치기! 와! 다른 꼬리 공격보다 훨씬 세 보여. 삼십삼 점이나 줬어. 대박. 지배자 달성. 이백구십삼 점이 돼야지. 어, 첫날 기준이면은 한 삼백 점 정도가 돼야지 지배자 리그를 간다고 볼 수 있겠네요. 지금 현재 지배자 일 등이 몇 점이려나? <gasps> 육백육십 점? 와, 저기까지는 갈 필요가 없을 것 같고, 저는 지배자 리그 중위권, 하위권 정도만 유지하는 목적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왜냐면 이것까지 다 깨기엔 시간이 좀 없기 때문에. 자, 지금까지 영상 녹화 시간이 삼십팔 분 만에 지배자 리그를 달성한 모습입니다. 자, 토너먼트가 현재 이 일 아홉 시간, 그러니까 달력을 한번 봤을 때, 어, 한 월요일쯤? 어, 월요일쯤에 끝날 것 같은데, 다음 주 중이면은, 어, 프테라노돈 이 세대 만렙 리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잘모노돈과 메트리아포돈 둘 중에 누가 더 좋은지 요걸 비교하면서, 어, 전투에도 참여를 시키면서 익룡 특집으로, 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 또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포바.